자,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제목, 숨은 병을 고치시는 그리스도. 자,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병도 고치셨지만 더 중요한 눈에 안 보이는 병까지 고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을 감람산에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며 집중하게 하셨어요. 오늘 숨은 병을 고치시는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내 속에 있는 불신앙, 걱정, 짜증, 미움, 다툼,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무 다른 것을 좋아하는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숨은 병까지 고침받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자, 왜 그 말씀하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려고 따라왔어요. 저기 예수님이 있다. 우리 한번 가보자. 자, 만약 우리 렘넌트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면 여러분들 예수님 한번 보고 싶겠죠? 자, 그런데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을까요? 사람들은 사실 예수님이 보고 싶은 게 아니고 예수님께 가면은 병이 낫고 빵이 생기고 기적이 있으니까 갔던 거예요. 야, 예수님께 가면 병이 낫는데 예수님께 가면 이런 것도 준대 하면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갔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한 명 한 명 다 고치셨어요. 아, 예수님, 저는 어, 몸이 너무 아파서 예수님께 나왔어요. 고쳐주세요. 예수님은 몸이 아픈 사람들 한 명 한 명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예수님, 제 딸이 귀신 들렸어요. 고쳐주세요. 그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사람도 고치셨어요. 예수님, 제 딸이 죽었어요. 고쳐주세요. 예수님은 죽은 아이도 살리셔, 살리시기도 했어요. 자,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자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고치시고 살리실 수 있는 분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능력이 많으시고 모든 사람을 도와주시고 그리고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의 예수님이에요. 자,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단순히 우리의 병만 고쳐주시고 우리가 잘 되는 것만을 위해 오신 게 아니죠.
결국엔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병 고침을 받았는데 결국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일, 못 박힐 때가 되니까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넘어가서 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오히려 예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크게 소리 지르기도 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아니라 응답과 기적만 따라다녔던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을 다 떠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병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 병을 고침받아야 돼요. 내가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좋아하는 것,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예배하는 것보다 나 놀기 바쁘고 다른 거 하고 언약을 놓치고 그런 거를 우리는 고침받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결국엔 제자들을 따로 부르셔서 감람산에 모으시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음.
네. 예수님이 진짜로 하시고자 하셨던 거는 바로 우리에게 집중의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게 하신 거예요.
선배님 좀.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계속 예배하고 기도하며 매일 성령의 능력을 받는 데 집중했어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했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도 끝까지 따라갔던 사람들이지요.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행복했던 사람들이지요. 성령의 능력을 받는데 집중하니까 예수님이 진짜로 제자들의 마음과 생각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주신 힘을 주시고 참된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 거예요. 제자들은 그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루살렘도 살리고 안디옥, 아시아, 유럽, 로마까지 살리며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제자를 세우고 세계복음화를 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진짜 응답이지요. 제자들이 감람산에서 예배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받고 모든 병이 치유됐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주는 영적 병에 빠져 죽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잘 지내는 것 같고 멋있어 보이지만 영혼이 죽어 있어요.
병에 걸려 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살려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빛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죠? 자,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힘을 얻어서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숨은 병이 치유되고 우리의 믿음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의 근본을 치유하시러 오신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집중할 때 천사가 우리에게 말씀을 이루도록 함께하고 능력을 주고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신 참된 힘 그리고 달란트를 가지고 세계를 살릴 수 있어요. 초대교회처럼 제자들처럼 세계를 정복하고 남을 렘넌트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나와 주변과 이삼칠 나라의 숨은 병까지 치유하는 렘넌트 되기를 같이 기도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세계 살릴
세계를
축복 주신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기적이 아닌
기적이 아닌
성삼위 하나님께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하게 해주세요.
집중하게 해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